찬미예수님, Bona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수업 내용은 주님 승천 대축일 전례꽃꽂이 제대장식입니다. 주님 승천 대축일은 부활 대축일 후 40일째 되는 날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영광스럽게 하늘로 승천하심을 기념하는 날이죠. 2022년 주님 승천 대축일은 5월 28일이 되겠고요. 이날은 교회의 홍보주일과 청소년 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작품을 위해 먼저 삼지닥을 엮어서 디자인하려고 해요. 삼지닥 3단을 준비했고요. 길이는 70cm로 잘라주었어요. 삼지닥의 굵기는 위아래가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서로 위아래가 엇갈리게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게 엮어줄 거예요. 케이블 타이를 사용해서 엮어줍니다. 앞뒤를 이렇게 잘 구분해서 납작한 쪽으로 꼬리를 꿰어서 잡아당겨주면 되는데, 가지가 굵으면 케이블 타이 길이를 연결해서 사용해야지 됩니다. 이렇게 머리 방향을 같은 쪽으로 두어서 꼬리에 꼬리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겁니다. 잘 보이시나요? 연결한 케이블 타이로 삼지닥을 이렇게 묶어 주어요. 납작한 머리 쪽으로 꼬리를 넣어서 잡아당겨 앞뒤로 이렇게 흔들면서 조여줍니다. 다시 보실까요? 타이 두 개 이렇게 연결한 후에 납작한 머리에 꼬리를 넣어서 앞뒤로 이렇게 흔들면서 잡아당겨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꼭 조여주는 겁니다. 케이블 타이는 색상, 굵기, 길이가 다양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은 굵기가 가늘고 짧은 것이기 때문에 굵은 가지를 묶기엔 짧아서 연결해 주려고 합니다. 케이블 타이는 기능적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색상이나 굵기를 디자인적인 요소로 다양하게 활용하면 흥미롭게 작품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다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이 프레임을 화기 한쪽에 수직으로 세워서 고정시키는데 플로럴 폼에는 한 가지 정도만 꽂아서 바깥쪽에 위치하도록 세워주었어요. 이제 꽃을 디자인해 볼까요? 먼저 황금조팝을 수직으로 세워줍니다. 개인적으로 황금조팝 너무 좋아라 합니다. 오늘 주 소재들을 수직으로 디자인합니다. 승천의 느낌이 나게 하려고요. 꽃은 흰색 카라를 준비했어요. 이 카라를 자를 땐 사선으로 자르지 않고 수평으로 잘라줍니다. 왜냐하면 카라의 줄기는 단단하지 않고 푹신한 스폰지처럼 무르기 때문이에요. 흰색 카라는 줄기가 초록으로 너무 싱그러운 데다가 꽃처럼 보이는 이 불염포의 모양도 심플해서 디자인적으로 아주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소재라서 좋아합니다. 카라를 다 수직으로 세워서 그룹핑 해주는데 키를 아래에서 위로 점점 커가는 것처럼 꽂아서 승천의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기에 몬스테라 작은 사이즈를 넣어서 베이스 처리해 줍니다. 화기의 위아래로 층을 두어서 입체감 있게 배치하고 있어요. 몬스테라 사이사이에 노무라를 채우고 루스커스도 꽂아줍니다. 중간중간에 유칼리도 꽂아줍니다. 그리고 스프링 게리를 적당히 잘라서 넣어주어요. 이제 베아그라스를 넣어보려고요. 이 소재는 자칫하면 손을 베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지 됩니다. 한꺼번에 여러 개를 모아서 밑둥은 자르고 난 후에 자른 부분을 가지런하게 모아서 와이어로 묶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꽂아준 뒤에 줄기 끝을 모아서 이번에는 아주 가는 디자인 와이어 0.5mm 알루미늄 와이어로 묶어서 소재들에 고정을 시켜서 완만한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아미초를 그린 위에 가볍게 배치해 봅니다. 루스커스도 그린의 빈자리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제대 앞에 놓기에 좀 스케일이 작다 싶으면 수반 하나 더 붙여서 작품을 키워볼게요. 역시 카라를 자를 땐 사선으로 자르지 않고 수평으로 잘라줍니다. 수직의 선들이 가능하면 평행을 이루도록 배치해 주어요. 지금 화면으로는 약간 위로 벌어진 느낌이지만 실제는 곧게 서 있습니다. 카라의 꽃 줄기가 예뻐서 기둥으로 이것도 디자인 요소로 세워줍니다. 여기에 그린을 채워서 베이스도 마무리해줍니다. 제대에 장식을 할 때는 가능하면 돌이나 이끼 등을 자연스럽게 연출해서 마무리해주면 좋겠어요. 주님 승천 대축일 후 9일 동안 성령을 기다리면서 특별한 은총을 구하는 9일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요즘에 성령의 도우심을 청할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성령 하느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청하면서 이 작품을 완성해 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으로 여러분 찾아뵐 때까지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